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이티비씨의 새로운 여행 프로그램 톡파원 이십오 시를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방송에서는 여행 크리에이터 곽튜브와 건축가 오기사가 출연하여 멕시코시티와 신시내티로의 랜선 여행을 떠나는데요. 과연 어떤 매력적인 이야기들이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이번 방송은 멕시코시티의 근교, 신시내티, 중국 퉁런, 스페인 바르셀로나를 여행하며 다양한 문화와 음식들을 소개합니다. 그런 멋진 여행을 곽튜브와 오기사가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해지지 않나요? 스튜디오에서 곽튜브는 그동안의 인지도에 대한 고백을 하며 사람들의 반응을 이야기합니다. 과거에는 여행하는 친구로 알려졌지만 이제는 전현무의 뒤를 따르는 모습으로 비춰진다고 고백하자 이찬원과 김숙이 폭소를 터뜨립니다. 이 대목은 곽튜브가 방송 후배이자 동생 같은 존재인 전현무에 대한 애정을 표현한 순간입니다. 이런 유대감은 방송을 더욱 재미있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 같습니다. 친구 같은 관계가 시청자들에게도 느껴지길 바랍니다. 멕시코 여행에서는 출장 톡파원 알파고가 멕시코시티 근교의 고대 도시 촐룰라로 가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피라미드인 촐룰라 대피라미드와 그 정상에 위치한 치유의 성모 마리아 성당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해당 성당에서 바라보는 멕시코시티의 아름다운 전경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이곳에서 풍경을 감상하는 기분은 마치 여러분이 그곳에 있는 듯한 생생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어서 멕시코에서 제공하는 독특한 요리를 소개하는 대목도 놓칠 수 없죠. 메뚜기를 활용한 케사디아와 과카몰레 콘 차폴리네스 같은 새롭고 파격적인 메뉴가 여러분의 미각을 자극할 것입니다. 반면에 미국의 여행 파트에선 서부의 여왕 신시내티를 탐방합니다. 이곳은 초기 정착민들에 의해 형성된 도시로 그 매력을 소개하며 다양한 관광 명소를 알려줍니다. 존 에이 로블링 현수교는 브루클린 브리지와 유사한 아름다운 외관을 자랑합니다. 이 다리를 건너며 오하이오강의 탁 트인 전망을 감상하게 된다면 여러분의 마음도 뻥 뚫릴 것입니다. 또한 핀들레이 마켓에서는 신시내티의 로컬 감성을 깊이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이곳에서 로컬 푸드를 즐기며 그 맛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신시내티의 대표 음식인 게타 샌드위치를 소개할 시간입니다. 독일 이민자들의 손에서 탄생한 게타는 어떤 맛일까요? 기대가 됩니다. 그 맛이 궁금하신 분들은 방송을 꼭 시청하세요. 이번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닌 각 도시에 숨겨진 역사와 문화, 그리고 음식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랜선 여행으로 여러분의 마음도 함께 떠나보세요. 곽튜브와 오기사가 함께하는 이 특별한 여행을 통해 여러분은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화와 전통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런 새로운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은 여행의 재미와 의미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 방송을 기다리는 재미도 함께 즐기실 수 있습니다. 기대감이 커지지 않나요? 여행은 언제나 사람들을 연결하는 매개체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여러분도 곽튜브와 오기사와 함께하는 감동적인 여행을 체험해보세요. 여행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방송이 끝난 후 여러분의 소중한 여행 경험도 공유해보세요. 여러분의 이야기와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되길 바랍니다. 방송은 사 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방영되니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시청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마음속으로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은 기분을 느끼며 이번 방송에서 새로운 정보를 얻고 특별한 경험을 마음에 담아가세요. 다양한 문화와 음식들을 경험하며 여행의 즐거움을 느끼는 기회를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이 여러분의 다음 여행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끝으로 이 방송을 통해 여러분이 새로운 지식을 얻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랍니다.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